1 능이, 2 표고, 3 송이라고 불릴 정도로 능이버섯은 맛과 향에서 최고의 버섯으로 꼽히는데요. 특히 올해는 수확량도 크게 늘어 30년 만의 풍년이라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경북에서 능이 생산이 가장 많은 영양군은 능이축제를 열고 관광객 맞이에 나섰습니다. 김경철 기자입니다.
영양군 수비면의 능이 버섯 농가. 깔때기 모양의 능이버섯을 등급별로 선별한 뒤 택배용 상자에 담는 작업이 한창입니다. 이렇게 포장된 능이는 하루에만 100상자 이상 전국 각지로 판매됩니다. 능이는 3년에 한 번 정도 야생에서만 채취가 가능하고 생육 환경도 까다로워 귀한 버섯으로 통하는데 올해는 드물게 수확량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 능이버섯 하나의 무게가 무려 660g이나 되는데요. 30년 만에 풍년이라 불릴 만큼 올해 수확이 좋습니다. 올해 영양군 수비면의 능이 채취량은 50톤 정도로 추산되는데 지난해 5톤이었던 것과 비교하면 10배가량 급증했습니다. 가격 고공행진을 벌인 송이버섯과 달리 1등급 능이버섯 한 상자 가격은 지난해 20만 원에서 올해 15만 원 정도로 20% 이상 줄었습니다.
비가 굉장히 많이 왔고 이 능이가 포자를 형성할 수 있도록 굉장히 습을 많이 줬고 생전 능이 안 나는 밭에까지 능이가 날 정도로 원래 능이가 대풍이 참 났습니다.
경북에서 능이 생산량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영양군은 수비면 체육공원 일대에 능이 축제를 열고 오늘부터 이번 주말까지 관광객 맞이에 나섰습니다. 지난해 처음 열린 능이 축제에 단 하루 만에 5천 명 넘는 방문객이 몰리자 영양군은 올해 축제 기간을 3일로 늘리고 축제 프로그램도 한층 더 다양화했습니다. 오늘 개막식을 시작으로 주말에는 능이 요리대회와 능이 막걸리 페스티벌 등이 열리고 영양 능이를 구매할 수 있는 부스도 지난해 5곳에서 올해 14곳으로 대폭 늘렸습니다.
우리 영양에 가장 품질 좋은 우리 능이버섯을 선보일 테니까 많이 놀러 오십시오.
영양군은 현재 면단위 축제인 능이버섯 축제를 군단위 축제로 확장시켜 지역 대표 축제로 육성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김경철입니다.